30번. 아, 원래 이 30번이 하이라이트인데 맞죠? 하나만 21번이 될 수도 있긴 있다, 맞죠? 21번, 29번, 30번 뭐 이거잖아. 그런데 fx가 fx 뭐 간단하다. 0, x 맞지? 그래프 알려줄 때 이렇게 뭐 친절하게 그래프 알려줄 때 0보다 작을 때는 0, 그 다음에 0보다 클 때는 x니까 이 기울기가 1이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거 45도겠지 뭐, 맞죠? 그 다음에 이게 fx고 뭐 간단하고 이거는 뭘 뜻하는 거야? 이거는 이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a만큼 평행이동시켰다 이런 뜻이야 이거.
A.
맞죠? 그렇게 요거 값이 얼마나 얘기했어? 여기가 a라는 뜻이겠지.
네.
맞죠? 그래서 요 놈을 딱 들고 a 이동해갖고 그대로 옮겨간 거지 점선을.
네.
그 다음에 gx도 뭐 다 알려줬는데 여기 뭘 뜻하노? x-1이 작다니까 이렇게 모아지는 경우잖아.
네.
그래서 이놈은 1을 다 더해주니까 0에서 어디까지? 2까지를 얘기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이놈을 풀어보려면 이놈은 0보다 작고 2보다 크다를 뜻하는 거야. 이거 두 번째 그래프는.
네.
맞지?
네.
이때 <clears throat> 양의 실수 KAB가 있는데 AB는 범위가 이렇게 2보다는 작고 A는 B보다는 작다. 양수인데. 그럼 이거는 요 뒤에 뭐 빠졌겠나 이거? 0이 빠졌겠지 뭐.
네.
0보다는 크고 <clears throat> A는 B보다는 작다는 얘기지. 그 다음 B는 2보다 작고. 이럴 때 HX를 이만큼 알려줄게. HX를. FX 한 개 가지고 요거 A만큼 평행이동, 요거 B만큼 평행이동, 요거는 이만큼 평행이동인데.
네.
이래가지고 빼고 빼고 더하면. 그리고 HX는 GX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때 integral 0에서 2까지 GX, FX, DX의 값이 최소가 되게 하는 KAB 값이 존재할 때 60배에 합해라. 합해갖고 60배라 이 말이야. 자, 이게 뭐를 알아내야 되겠어 그럼? <clears throat> GX는 손댈 게 없잖아, 맞지? 요서 HX를 빼야 되니까 요 놈을 알아내야 돼. 그래서 HX 요 놈이 관건이 된대. 이걸 어떻게 알아내야 되겠어, HX는?
요 힌트를 줬네, 여기서. 요 힌트를 줬대. 자, 요거 두 개만 볼까, 요거 두 개만.
네.
요거 두 개만 다 볼까?
네.
<clears throat> Fx 그래프 있지?
네.
Fx 빼기 A 그래프 있지? 맞죠? 이걸 빼라 했네? 어떻게 빼? 응? 이거 어떻게 빼? 이거 어떻게 빼? 자, 요거는 그러면 요 A 값보다 작을 때는 다 0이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요서까지는 못 빼겠지, 한꺼번에. 왜? 요거 값하고 요거 값하고는 요까지만 똑같고 요서부터는 안 똑같아. 요만큼은 안 똑같아. 맞지?
네.
그럼 요까지 0까지만 빼면 어떻게 돼? 0까지 빼면 0이지 뭐. 맞죠? 0에서 0 뺐으니까. 맞죠? 그 다음에 요까지 그래프는, 요 그래프는 X잖아, X.
X. 네.
X 그래프에서 0 빼니까 얼마 나와? 뭐 본전이지 뭐. 이것도 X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서 요거 빼면은 요만큼에서 요만큼 빼면 어떻게 돼? 요 그래프는 얼마야? X지.
네.
요 그래프는 얼마야? 요 그래프는 x-a잖아.
X 마이너스 A.
X에서 x-a를 빼. 어?
A.
X에서 x-a를 빼라는 얘기니까 얼마야 이거는?
A.
A만 이거 상수 아니야. 요 값이 A라는 뜻이지.
아.
요 노란색 그래프가 이만큼이에요. 이만큼. 이만큼이에요. 이만큼.
네.
이거 이해되나?
네.
그러면 이 뒤에 건 어떻게 해야 되겠노? 남은 거 두 개는? 이 남은 거 두 개는? 이거 두 개. 이것도 뭐, 이 그래프가 F 똑같으니까 금방 했던 원리를 그대로 써먹지 뭐.
네.
맞죠? 그럼 이걸 어떻게 고칠 수 있어? 이걸 고치면은 마이너스 묶어내면은 fx-b 마이너스 fx-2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 맞나? 하나 더 그리지 뭐. X축, Y축. 자, <clears throat> fx-b는 그래프가 어떻게 돼? X-b 그래프는.
X 마이너스 B.
이거는 B만큼 이동했으니까 B가 A 뒤에 있잖아, 맞지?
네.
그럼 A가 요쯤에 잡아놨으니까, A가 요쯤에 잡아놨으니까, 어?
한 대충 정도 보자. 보고. 그 다음에 어딘가 여기 B를 잡지 뭐.
네.
그럼 요거 평행 이동시켰으면 어떻게 나오노? 요까지 딱 왔다가 요래 가겠네.
음.
요래 됐지.
네.
그 다음에 요 다음에 또 뭐 있노? 2 있잖아, 2.
네.
2. <clears throat> 2는 여기서는 쭉 왔다가 요래 가겠네. 여기까지 됐지. 그럼 이것도 빼면 어떻게 돼? 뺀 그림은 빨간색으로 그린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빼면은 어차피 0 빼기 0이니까 0이지.
예.
0. 0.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0이고, 그 다음에 요만큼. 요 그래프는 얼마야? 요 그래프. 이거는 x-2g. 요 그래프는 얼마야? B지, B. 맞지?
네.
요 그래프는 x-2g. 그럼 요만큼 딱 따지면은 요만큼은 요 값에서 요걸 빼야 돼. 0이잖아, 이거. 그러면 요만큼은 요까지 똑같네? x-b 그대로 남아있지, 요거는.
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요만큼, 요까지를 빼. 요 부분, 요 부분. 요거 빼면은. 요거는 x-b에다가 x-2를 빼니까 x-b x 플러스 2가 되니까 날라가 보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2 요래 되겠네.
네.
그럼 이것도 어떻게 나와? 자, 요만큼은 그대로 남아있고, 여기서는 빼면은 상수항이 나올 거지, 상수항.
네.
요 그래프는 상수항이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2 이래 놓을게, 이거. 자, 이제 마지막. 자, 요만큼 그래프가 앞에 거 노란색 그래프다. 요만큼 그래프는 요 뒤에 거는 파란색으로 표현할까?
네.
요만큼. 근데 정확하게는 마이너스 뺀 요만큼 그래프다. 맞지? 맞나? Fx-b 마이너스 fx-1 그래프 그린 게 요 빨간색이야, 빨간색.
네.
그럼 앞에 거 노란색, 요건 빨간색이야. 그러면 여기서 또 빼야 돼, 이거. 이거 또 빼기지, 또 빼기. 또 빼야 되지.
네.
그러면 이제 노란색에서 빨간색을 빼. 자, 여기서 여기가 한 요쯤에 A, 요쯤에 B, 요쯤에 2, 요래 잡자.
네.
자, 어디까지 뺄 수 있느냐? 딱 보니까 요거 요만큼 뺄 수 있지. 요만큼. 요 0. 0에서 0 빼니까 얼마 나와? 0 나오지. 0.
네.
0. 0. 그 다음에 x에서 요까지, 여기가 a니까 0 빼니까 요거는 그대로 x가 나올 거라. 여기는 a 이렇게 되겠지. 맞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서 요만큼, 여기 b니까 b, 여기가 2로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 a에서 b 사이는 0에서, A에서 0 빼니까 똑같이 a 이렇게 되겠네. 맞나? A.
음.
맞지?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것도 내려보고 계속 A로 가거든. 이거는 그치? 그러면 A에서 뭐 빼야 돼? 요거 빼야 돼. 요거 요만큼.
X 마이너스 B요.
A에서 x 마이너스 b를 빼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 플러스 b 이런 나오겠네.
네.
맞지? 근데 이건 마이너스네. 그러면 감소잖아. 그러면 이리 나오겠네.
음.
이리 되는지 이리 되는지 알 수는 없어.
네.
하여튼 막 이리 돼. 그냥 이리 돼. 근데 이것보다는 이리 되겠지. 왜? 요 뒤에 a 더하기 b가 붙었으니까. 맞지? 그러면 이게 y절편이니까 y절편이 a의 a 값하고 b 값 합하면 이만큼을 요거 더하기 합하면 한 이 정도 나오겠지.
네.
이게 더 커져야 되니까 이게 더 내려와야 될 거 아니야. 한 이 정도 될 거야, 대충.
음.
됐나?
네.
그 다음에는 이거 쭉 내려가는데, 이거 또 계산해야 되잖아. 2, 3, 5. 그럼 이거 뒤에는 알 필요가 없다. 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거 봐라. 0에서 2까지잖아. 0에서 2까지.
아, 네.
그러니까 이 뒤에는 필요 없는 거야, 이거.
음.
됐죠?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그래프 HX의 그래프의 모양은 요런 모양이에요. 요런 좀 요까지 사다리꼴인데 좀 더 삐져나간 모양이야.
네.
맞나? 이제 이거 필요 없, 이거는 이제 지워도 되겠지? 자, 요거 그래프식은 X고, 요거는 A고, 요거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 플러스 B의 그래프다. 맞지? 맞나?
네.
자, 이제 요거 그린다, 요거. GX 빼기 HX. 자, 자, 여기 GX 그래프다. GX에서 HX를 빼는데 이 그림에서 이 그림을 빼야 돼.
네.
요 그림이 요 그림에다 요거 빼야 되는데, 근데 이것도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은 필요가 없어.
네.
왜? 저거는 0, 2만 쳐나면 돼. 이것도 가면 필요 없어, 이것도.
음.
맞죠? 자, 근데 조건에 보면은 HX라는 거는 지 아무리 커봤자 GX랑 똑같아.
네.
맞죠? 그러면은 이 그림이 어떻게 들어가 있어야 돼? 이 그림이 이렇게 바깥에 있으면 돼, 안 돼? 이렇게 바깥에 삐져나가면 이렇게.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삐져나가가지고 이래 되면 돼, 안 되나? 이거 안 되잖아. 맞죠? 이러면 저 넓이가 안 나오는 거잖아.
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이 부분이, 요 부분이 들어가려면은 요래, 요래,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야 돼. 맞죠?
네.
그런데 이 넓이가, 이 뺀 넓이가 가장 작게 돼야 돼. 이 넓이가 가장 작다면 요 그림에서 상태를 보면 어떻노? 뺀 넓이가 어느 게 이만큼이잖아. 이만큼.
네.
이만큼. 근데 이게 가장 작다는 얘기는 다시 말하면은 이 모양으로 이루어진 넓이가 어떻단 말이야? 이 넓이가 어떻다는 얘기야? 제일 크다는 얘기지.
음.
맞죠? 이 넓이가 가장 커져야지, 요 부분의 넓이가 가장 커져야지 요 남는 부분이 가장 작아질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 부분이 가장 커지려면 어떻게 붙어 있어야 되겠어? 이 부분이 지 아무리 제일 큰다 하더라도 크면은 요래 탁 되면 이게 제일 크겠네.
음.
다시 말하면 내접한다는 얘기지. 맞나?
네.
요럴 때가 제일 크단 말이야. 빨간색일 때가.
네.
맞나? 이때가 빨간색 넓이가 최대거든. 최대 이만큼. 여기 최대니까 남아있는 부분, 남아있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노란색 빗금 친 이 넓이는 그러면은 최소가 될 것이다 이 말이야 지금.
네.
지금 찾아라 가는 게 이거거든. 맞죠?
네.
요만큼 넓이가. 그러면 여기가 얼마겠어? 여기가 꺾어진 게 A고 여기 꺾어진 게 B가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이거 넓이 어떻게 구해야 돼? 이거 넓이. 이 넓이 구하려고 하면은 이 식, 이 2차식, 2차식 0과 1 사이니까 이 식이지, 이 식. 맞죠? 이 식이니까 이게 얼마 나오노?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x잖아.
여기다 근데 이거 지금 약간 HX가 우리가 지금 HX 구해놓은 거는 그냥 요 안에 거 알맹이만 구해놓은 거야. 원래 K배가 더 남아있는 거잖아. 그럼 여기다가 K배를 하면 이거 K배 되고 이것도 K배 되고 이놈도 여기다가 K배를 해야 돼.
네.
그러면 요만큼의 요 노란색 부분의 B급 지금 넓이를 구하려면 이놈 빼기 KA 맞죠? integral 0에서 2까지 이놈 빼기 이거 KA dx.
네.
그 다음에 또 0에서 2까지는 또 이거에다가 또 KA 빼가지고 integral dx. 이쪽 부분도 요거에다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x 플러스 a 더하기 플러스 b를 빼가지고 또 integral 0, 2. 이런 식으로 다.
네.
너무 많잖아.
네.
그렇죠? 그러면 간단히 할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음,
응? 이거 아까 나왔잖아. 아까 몇 번이고? 20 몇 번이고? 아까 적분 넓이 구하는 문제 있었다. 이거 26번인가?
20, 네.
그거 쓰면 되잖아. 왜? 이놈하고 이놈하고 만나는 교점이 0A단 말이야. 그럼 이거 두 개 여기서 이거를 빼면은 KX를 빼면은 KBS니 KX를 빼면은 한 개 적어보면 되겠지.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KX. 이거 첫 번째 B급 구하는 거다. 요놈의 integral 0에서 2까지 dx 구하면 이놈의 이거는 0 해갖고 근 구하면 근이 뭐 나오겠노? 0하고 a 나올 거 아니요? 만났으니까.
네.
맞지?
네.
그러니까 요까지 넓이 따로 구하고 요까지 넓이 따로 구하고 요까지 넓이 따로 구하면 요까지 근이 0a고 요까지 구간은 ab고 요까지 구간은 b2다 이가 구간이.
네.
맞나? 그래서 이렇게 다 적을 필요 없이 어떻게 적으면 돼? 어? 아까 전에 알파 베타, 근이 알파 베타 할 때 그 방식을 쓰면 되잖아.
네.
그럼 이거라. 이 계수가 얼마야 이거? 마이너스 1이잖아. 맞지? 그러면 얼마 붙노? 마이너스 1에다가 다시 뭐 붙노? 마이너스 6분의 1배 해야 되지? 맞나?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3승 이런 모양이잖아.
네.
그럼 이거 다 얼마야 이거? 플러스 플러스 바뀌고 6분의 1이네 그냥. 맞나? 자, 푼다. 그래서 6분의 1배에다가 앞에 거 요까지만 풀면 얼마 되나? 근이 a 마이너스 0 세제곱 더하기 6분의 1 다 먹고 냈다.
네.
그 다음에 요까지 구간 얼마고? B 마이너스 a 세제곱 더하기 요까지 마지막 구간은 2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요거 풀으라는 얘기와 같다는 얘기지. 요까지 이해되나?
네.
요것도 좀 중요해. 아니면 이 계산하려면 엄청 많이 해야 돼. 맞죠? 요까지 다 풀어놔놓고 또 요거를 또 못 찾아가지고 또 계산을 한참 하려고 하면 이거 다 풀려고 하면 진짜 한 30분 잡으면 걸린다. 그래 풀려고 하면. 맞죠? 그래서 아까 그거 중요하다 그랬다. 외워놔라 그것도. 알파 베타.
네.
자, 는. 자, 이거를 풀면 되는데, 어? 이게 최소 넓이인데, 이게 넓이인데 이거를 여기 얼마고 여기 요 그래프가 얼마나 했노? 마이너스 x 플러스 a 플러스 b의 앞에 k배가 있지. 요거 2 집어넣으면 0 나오지.
네.
2 넣으면 얼마야? 이거는 필요 없죠? 실수배니까.
네.
이게 0 되려고 하면은 이게 0 또는 이게 0, 이게 0 되면 안 되잖아.
네.
맞죠? 이게 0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a 플러스 b가 0이니까 b는 얼마야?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b네. 맞나? 그 다음에 이거는 6분의 1 놔두고 이거는 a 세제곱 b자리 여기다가 마이너스 a 플러스 2 넣으면 어떻게 돼? 요 전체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2의 삼승 이래 되네.
네.
마이너스 2 묶고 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8에 a 마이너스 1의 삼승 이래 되나? 맞나? 그러면 마이너스 8에 a 마이너스 1의 삼승 더하기 이것도 b 자리에 마이너스 a 플러스 2를 집어넣으면은 2 플러스 a 마이너스 2니까 2, 2 날라가 보니까 a의 삼승 이래 나오네. 이거 다 풀면 6분의 1에 이거 풀면은 마이너스 8a 세제곱이죠.
네.
근데 두 개 있으니까 마이너스 6a 세제곱 되겠네. 맞죠? 그 다음에 요거 2차항 계산하면 얼마고? 마이너스 3a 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플러스.
근데 마이너스 또 있으니까 플러스 24a 제곱 이렇게 되나?
네.
그 다음에는 1차는
1차는 마이너스 3a. 아니, 아니, 아니. 마이너스 24a.
요거 풀면은 a 세제곱 마이너스 a 3a 제곱 플러스 3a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8 다 곱했다 이 말이지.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24a 플러스 8 이렇게 된 거잖아.
네.
6분의 1 다 곱해볼까? 그러면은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4a 제곱 마이너스 4a 그 다음에 플러스 3분의 4 이렇게 되나?
네.
맞나? 이게 넓이거든, 넓이. 이 넓이를 뭐라고 볼까? FA라고 볼까? FA라고 볼까?
네.
어떻게 계산만 다 도지하자.
그래도 좀 더 써보긴 써봐야 되는데. 그 다음에 계산할 데가 없으니까 요 놈을 F'A 구하면 어떻게 나오노? 마이너스 3a 제곱 플러스 8a 마이너스 4 이래 나오네. 이거 0 되는 값 찾으면은 3a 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4가 0이네. 3a, a, 2, 2, 따라서 0 되는 값은 3분의 2하고 2네.
네.
맞지? 맞나? 그럼 이거는 음수니까 그래프 개형이 요래 될 거 아니야.
네.
어느 게 최소값이요? 여기 최소값이야. 이게 얼마겠노? 아마 3분의 2네.
네.
A 3분의 2 구했다. 맞지? 그 다음 아까 전에 B가 뭐였노? B가. 어? 아까 B가 마이너스 A 플러스 2였나?
네.
맞지?
네.
그럼 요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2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2니까 B는 얼마고? 3분의 4네. B 하나 구했다. B. 그 다음에 이제 K 구해야지, K. 자, K는 아까 전에 어디서 구했냐면 그래프 봐봐, 그래프. 아까 그래프 보면은 그래프가 요래 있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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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다고. 요래서 최대가 된다 했거든.
네.
요때가 얼마나 했노? A잖아.
A.
요 그래프 식이 얼마나 했노? KX를 했잖아. 그러면 요점의 좌표가 얼마겠노? A, KA 요래 되겠지. 뭐도 이놈을 지나가야 되겠노? 요 2차 함수 되고 지나가야 되겠지.
네.
2차 함수 대입해라 줘다. 2차 함수가 얼마였노? Y는, GX는 2x 마이너스 x제곱이었다 이가.
네.
대입하니까 KA는 2a 마이너스 a제곱 이래 나오네. A가 얼마였노? 3분의 4를 다 집어넣어라. 그러면 3분의 4K. 3분의 4 넣으면은 3분의 A가 3분의 2죠. 3분의 2 넣으면은 3분의 4. 맞지?
네.
마이너스 3분의 2를 제곱하면은 9분의 4. 양변에 9를 곱하니까 6K는 8 마이너스 4. 따라서 K는 6분의 4. 맞나? 따라서 K는 얼마고? 3분의 2. 이렇게 되네. 됐죠? 맞나?
12 마이너스 4.
너 잘못 곱했나? 9를 곱하면은 6K 12-4. 따라서 K는 6분의 8 얼마고? K 3분의 4네.
네.
자, 이제 더 한다 이거. 자, 이거 푼다 이제. 60대에 K가 3분의 4, A가 3분의 2, 그 다음에 B가 3분의 4 이렇게 돼 있네. 그러면 60 곱하기 3분의 10 이러더라.
네.
따라서 약분하니까 얼마고? 20. 그러므로 답은 200.
200.
아, 길다. 우리도 길긴 길다.
네.